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오스주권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권경훈입니다. 오늘은, 오늘부터는요, 아, 로마서 어, 구 장, 구 장을 한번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일 강으로요, 짧지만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어, 사도 바울, 바울의 비애, 바울의 자기 동족에 대한 탄식의 그런 마음을 한번 저희들이 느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이 큐쇼입니다. 큐쇼. 예. 구 장 일 절입니다. 와타시와 나는 바울이죠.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니 아떼, 그리스도니 아떼, 그리스도에 있는 이런 뜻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에게 있는 신지츠, 그리스도에게 있는 그 진실을 이야기한다. 와타시와 키리스토니아테 신지츠오 가타루. 나는 그리스도에게 있는 진실을 이야기한다. 이치와리와 유하나. 이치와리 뭐예요? 예, 이치와리. 거짓. 그죠? 거짓말은 하지 않는다. 와타시노 료싱 뭐, 료싱. 네, 나오죠? 양심이죠, 양심. 내 양심도 세례니 요때 뭡니까? 성령으로 와타시니 나에게, 성령을 통해서 나에게 고 이렇게 고 아까시오 시테이루 이렇게 증언하고 있다. 스나와치 즉 어떻게 증언하고 있냐? 와타시니 나에게 오키나 카나시미가 아리, 나에게 뭡니까? 큰 카나시미, 카나시미 슬픔이죠, 슬픔. 큰 슬픔이 있고 있는데 와타시노 코코로니 나의 마음속에 타에자루 이따미가 아루. 타에루라는 것은 끊다는 얘기, 끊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자루라는 뜻은 여기서는 뭐냐면 뭐뭐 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끊을 수 없는, 끊을 수 없는 이따미, 그런 고통, 그런 아픔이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런 비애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사에 실제로 와타시노 교다이, 나의 형제, 유대인들을 이야기하죠. 그죠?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의 형제들, 와타시노 교다이, 나의 형제들, 니꾸니요루, 육으로는 도조쿠노 타메나라, 동족, 예, 이스라엘 민족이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라면, 예, 육으로는, 육체로는 동족을 위해서라면, 와타시노 코노미가, 나의 이 몸이 노로와레테, 노로와레테는 저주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내 몸이 저주를 받아서 キリストから 그리스도로부터 離されても 그리스도로부터 뭡니까? 떨어진다고 해도 いとわない. いとう라는 것은 뭡니까? いとう라는 것은 뭐 いとう라고 하는 말은 꺼린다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는 그런 의미보다는 いとう라고 하는 것은 예, 자기 몸이잖아요. 몸을 갖다 몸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부터 끊어져도 아끼지 않는다. 예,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아끼지 않는다 이거예요. 彼らは 그들은 이스라엘의 人であって 그들은 누굽니까? 그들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다. 子たる身分 여기서 아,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たる라고 하는 것은 子たる라고 하는 것은 아들다운, 그죠? 아들의 그 자격을 갖춘 그런 뜻이에요. 예, 이 たる라고 하는 게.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들다운이라는 표현을 했던 말이 그 말입니다. 아들다운 그런 身分, 그죠? 아들다운 그런 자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신분을 授けられることも 주시는 것도 누가요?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가, 그 다음에 栄光も 영광도, 그 다음 もろもろの契約もろもろ라는 것은 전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전부. 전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부. 예. もろもろの契約 모든 계약들, 그 다음 약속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한 것들도 律法を授けられることも 즉 율법을 뭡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셨죠. 예, 율법을 주신 것들도 주신 것도 礼拝も 예배도 数々の契約も 즉 많은 수의 그런 계약들도 彼らのもの 그죠? 이스라엘 사람들의 것으로, 또 また父祖たちも 즉 선조들도 彼らのものであり 그들을 그들의 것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것으로 肉によれば 육으로는 뭡니까? キリストも 예수님도 예, 예? 그리스도도 また彼らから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로부터 出られたのである 그죠? 나오셨다, 나오셨기 때문이다. 예. 그래서 중요한 말이 이 부분이죠. 예. 육으로, 육에, 육으로 따지면 뭡니까? 육으로 따지면 그리스도도 그들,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로부터, 예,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나오셨다. 즉, 예수님도 뭐예요? 육으로는 유대인이었다.
그런 얘기죠. 万物の上に, 즉 만물 위에, います万物の上にいます神は, 즉 만물 위에 계시는, 그죠? 온 우주 천하 만물보다 더 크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만물 위에 계셔서, 위에 계시는 하나님은 永遠に褒むべきかな 아멘 이렇게 나옵니다. 영원토록 褒む, 이 褒む라고 하는 것은 褒める라는 게 이제 칭찬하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제 일본어 성경에 보면 일본어 찬양에 뭐 褒めたたえる라는 말을 많이 쓰는 것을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褒めたたえる. 이 褒む라고 하는 이 褒める라는 표현의 그 문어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것은 창, 칭찬하다 뭐 그런 뜻도 있지만 찬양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찬양을 해야만 할 것인가라고 하는 의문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かな라는 것은 永遠に褒むべきかな라는 것은 영원히 찬양해야만 하는구나 라고 하는 감탄의 뜻이에요. 감탄의. 예. 영원히 찬양해야만 하는구나. 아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짧지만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바울이 육으로는, 그죠? 예수님도 이스라엘 사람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이 자기 동족이 예수를 알게 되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기를 간절히 바라는, 응? 그런 마음을 여기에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제 구 장 일 강을 마치고요. 이 강에서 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